자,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주제는 예수의 저항, 마가복음 이야기를 계속하면서 예수의 저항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분을 좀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어, 페스탈로치라고 하는 분인데, 어, 여러분, 어, 이 페스탈로치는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교육에 있어서 아주 어, 선구적인 역할을 했던 분이십니다. 어, 지금까지도 이분의 영향력 아래 우리가 교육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맞아요. 어, 이분의 교육 방법이 유럽 전역을 어, 그 강타했고, 그것이 이제 서구 미국으로 이제 넘어오면서 미국의 아주 유명한 교육학자들은 거의 많은 어, 이분의 영향력 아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의 교육이 지금까지도 아주 선구적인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교육 어떤 방침처럼 우리에겐 전해지고 있는데, 이분은 할아버지께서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의사 선생님이셨는데, 아, 별명이, 이분이 이제 별명이 이런 별명이 있었어요. 빈민 아동과 고아의 아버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그, 늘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분은 원래는 그 교육가가 아니었는데 나중에 이제 교육가로 어, 자신의 인생을 전환하면서 어, 인성이 먼저 갖춰져야 지능도 열린다, 이런 얘기를 늘 한결같이 했습니다. 여러분, 어, 인성이 준비되지 않으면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교육을 해보면서 더 이런 것들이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깨달으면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아, 이분은 그 묘비에 이렇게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진실한 사람, 진실한 기독교도, 진실한 시민으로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돌보지 않은 그에게 축복이 있으라. 아, 항상 이분은 사람에게 진실하게 대하고, 그리고 한 고아원에서 이제 교사로 일하면서도 아이들과 함께 웃고 함께 웃으면서 우, 울면서 그들과 함께 놀면서 그러면서 교육하기를 원했습니다. 그게 이분의 이제 교육 방침, 교육 철학이었죠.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지식 전달이 아니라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삶을 가르치는 것이다. 삶 속에서 모범을 보이면서 그들로 하여금 그렇게 함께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다. 이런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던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늘 항상 강조했던 것이 예수님의 사랑과 평화를 먼저 가르쳐야 된다. 어린아이일수록 먼저 충분한 사랑, 그리고 그 평화를 누리게끔 하고 느끼게끔 하는 그런 교육으로 먼저 시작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얘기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항상 생활의 현장을 강조하면서 신앙과 경건 그리고 덕을 늘 가르치는 그런 교육 방침으로 아주 유명했던 분이었습니다. 자, 이 페스탈로치의 그 영향 때문에 지금 우리가 프레벨 교육이라든지 몬테소리 교육이라든지 유치원, 유치원 교육에서 가장 유명한 교육 프로그램들이 다 이분의 영향력 아래서 <clears throat> 파생되어서 나오게 된 이제 교육 방침들이에요. 그래서 미국에서도 이 프레벨이나 몬테소리 교육이 전 미국을 다 영향력을 끼쳤던 그런 영향 교육이기도 했고, 우리나라에도 이제 이런 교육들이 많이 들어와서 유치원마다 이런 교육들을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어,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이렇게 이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어요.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위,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서기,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자, 이런 장면으로 이제 시작이 됩니다. 어, 여기 보면 재밌는 것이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에서 십, 이십 절에는 네 절 안에 제자 네 명을 부릅니다. 그런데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에 다섯 절에서 레위 한 명을 부르는 이야기를 다섯 절을 할애를 해서 쓰고 있습니다. 뭔가 이유가 있겠죠. 왜 그랬을까? 제자 네 명을 부르는데 네 구절을 썼는데 한 명을 부르는데 지금 다섯 구절을 쓰고 있단 말이죠. 아, 의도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유대인들에게 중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정결법, 정결하냐, 그렇지 않으냐, 부정하냐, 아, 그걸 purity, impurity라고 말할 수 있는데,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안식일법입니다. 안식일에 해야 할 일이 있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이다. 법으로 정해놨어요. 아, 이것을 어기는 사람은 유대 나라의 근간을 흔든다고 그렇게 유대인들은 여겼습니다. 이 두 가지 법을 아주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는데, 이 부정한 자는 어떤 사람들이 부정한 자로 여겨졌냐면 창녀, 세리, 목자, 양치는 목자들, 그런 사람들은 항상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창녀, 창녀는 뭐 부정한 자로 기본적으로 봤고, 세리도 역시 부정한 자로 봤어요. 왜 그랬냐면 그 당시에 로마의 압제 아래 있는 유대 사회가 로마 사회에 세금을 바쳐야 되는데, 그 세금을 바치는 것을 로마에서 사람을 뽑을 때 이제 지원을 하게 해요. 그러면 계획을 세우고 계획서를 제출해서 지원을 한 사람 중에 가장 많이 세금을 낼, 갖다 바칠 사람을 이제 뽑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그 뽑힌 세리는 유대 사회에서 돈을 많이 긁어가지고 많이 내면서 자기도 어느 정도 착복을 하는 그런 이제 삶을 살아야 하는 거죠. 그랬기 때문에 유대 사회에서는 세리는 부정한 자로 그렇게 봤습니다. 자, 어, 여기 지도를 조금 보시면 <clears throat> 이 지도상에서 어, 지금 여기가 이제 지중해지요. 지중해고 지중해 오른편 바로 이제 요 조그마한 동네가 바로 이스라엘 유대 사회인데, 위에 갈릴리 호수가 조그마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쭉 요단강을 따라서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가 사해예요. 사해인데, 자, 갈릴리 호수에서 갈릴리 호수를 조금 확대해서 보면 저 위에 이제 왼쪽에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가버나움. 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이 지금 오늘 이제 이 스토리의 배경이 되는 곳인데, 이 당시에 세리가 이, 있는 곳이 어디 어디냐면 가버나움과 그리고 가이사랴와 그리고 여리고, 요 세 군데에서 세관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여러분 인천 세관, 부산 세관 이렇게 있는 것처럼 세관이 요 세 군데 있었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이 어디냐면 가버나움에 있는 세관이에요. 이 가버나움에 있는 세관은 여러분 이 지도 좀 이렇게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위로 올라가면 저 이제 그 터키 쪽에서 유럽에서 오는 무역상들이 이 가버나움을 통과하고, 또 이쪽에서는 인도, 예, 이쪽, 이쪽에서 오는 이제 무역상들이 이쪽을 통과하고 저 아래쪽 이집트 쪽에서 또 올라오는 무역상들이 이쪽을 통과해서 이 가버나움은 이, 이 세 군데에서 오는 모든 무역상들이 다 이곳을 통과해서 여기서 세관에서 이제 통관을 하고 이제 무역을 하는 그런 무역의 핵심지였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이 유대 전체 사회에서 또 세금을 걷어서 세금 관리를 하는 곳이 이곳이기도 했어요. 자, 레위 마태라고 하는 사람이 여기서 다섯 구절에서 이제 예수님이 제자로 부르셨는데 높은 곳에 있었다라고 표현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세리장인데, 예, 아까 말씀드렸던 지도이고요. 자, 그래서 여기 세리가 그 당시에 부정한 사람이라고 평가받았던 사람이라 그랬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그 세리를 제자로 삼는 거예요. 안 그래도 예수님이 눈에 가신데 그 예수가 하는 행동이 마음에 안 드는 지도층들은 더 마음에 안 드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세리를 제자로 삼는 예수님의 행보는 유대 사회에 폭탄 선언을 한 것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충격을 주는 것이었어요. 자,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자, 그의 집에, 여기서 세리의 집에 앉았습니다. 그런데 세리와 죄인들이, 세리의 친구들이 같이 와 있다 이 말이에요. 어, 이 사람이 세관장이면 그 세관장 밑에 있는 또 이제 세관원들이 있었겠죠. 어, 그런 사람들도 같이 앉아서 지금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있는데 여기 보면 빨간 표시로 제가 앉았으니 그랬어요. 여러분, 이 앉았으니라고 하는 것은 그냥 여러분처럼 앉아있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옛날에 조선시대 때는 양반 상놈이 있었죠. 근데 양반과 상놈은 같이 앉아서 밥을 먹을 수 있습니까? 겸상할 수 있, 있나요? 없습니다. 절대로 안 돼요. 그거는 어, 반드시 따로 상을 차려야 되고, 그리고 위에 뭐 마루 위에는 양반이 앉고 마루 밑에는 상놈이 앉아야 돼요. 그게 법같이 그렇게 이제 규율처럼 그렇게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이 시대 때도 약간 그런 이제 풍습이 있는데, 여기 앉았으니라고 하는 표현은 그냥 앉았다가 아니라 반쯤 비스듬히 이게 눕듯이 앉았다 이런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반쯤 비스듬히 눕듯이 앉았다, 앉아서 지금 예수님과 지금 세리들이 같이 앉아서 그걸 먹고 있다고 하는 말은 하지 못할 일을 했다, 이런 말입니다. 그 행태는 누가 하는 거냐? 유대의 관원들, 지도층들이나 하는 거예요. 어디 감히 상놈들이 말이야, 지도층 따라하는 흉내를 내는 반쯤 비스듬히 누워 앉아가지고 먹을 뭘 처먹고 앉았어? 이런 분위기라는 거지. 자, 그러면서 이 장 십육 절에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하면서 등장을 하죠. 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등장을 하면서 이게 바로 이제 예수님의 도전, 예수님의 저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결법과 안식일법이냐, 아니면 하나님, 하나님이냐? 예수님이 왜 이렇게 정면으로 충돌하듯이 이런 행동, 행동과 행태를 계속 보이냐 하면, 유대 사회는 지금 정결법을 가지고 정결하냐 부정하냐를 가지고 사람을 갈라치기 하면서 사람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옥죄고 있는 거죠. 사상적으로 옥죄는 것입니다. 안식일법이냐? 여러분, 이 안식일법이냐 하는 것도 안식일에 예수님은 자꾸 사람을 생명을 살리는 방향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안식일에 사람 고쳤다고 뭐라고 하질 않나. 안식일에 어, 또 뭐, 뭐 했다고 뭐라고 하질 않나. 그러면서 안식일에 생명을 살리는 게 중요한데 안식일에 일을 했다는 핑계로 율법에서 정한 것을 정한 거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했다는 핑계로 그러면서 예수를 자꾸 몰아가는 거예요. 죽일 놈으로. 그런데 유대 사회는 이것 때문에 오히려 병들어 있다. 예수님이 보는 관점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도대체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거냐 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관장 이 레위 입장에서 예수님의 말씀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관장은 로마가 임명한 그런 이제 직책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세관장이 어떤 유대 사회와 불화가 있어가지고 문제가 생겨서 정치적으로 이제 로마에까지 어떤 영향을 주게 되고 폭동으로 연결되면 세관장 모가지 날아갈 수 있습니다. 자리가 위태로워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Follow me, 너 날 따르라, 그렇게 얘기하니까 이 세관장이 예수님의 한 말씀을 듣고는 그냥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따랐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이 세관장은, 레위 마태, 이 세관장은 예수님을 그냥 일어나서 따라갔을까?
여러분, 그 당시 세관장은 <clears throat> 매국노 취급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외로웠어요. 아무도 그에게 친구로 다가오지 않았고 사회적으로 거의 고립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 세관장은 예수님이 자신의 집에 자기가 있는 곳에 와줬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왜 부정한 자로 취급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사실 이해를 하지 못했던 사람이기도 했죠. 근데 예수님께서 오히려 찾아오셔서 함께 먹고 마시고 그리고 얘기해 주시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자로 제자로 받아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로 일어나 나서는 것이 오히려 더 이분에게는 기쁨이고 영광이고 행복이었을 것입니다. 자, 삼 장으로 넘어가서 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를 뽑은 아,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자를 뽑은 까닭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그리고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열두 명의 제자를, 아주 가까운 제자를 세웁니다. 그리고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clears throat> 먼저는 함께 있게 하시려고 제자를 불렀습니다. 여러분, 스승과 제자는 뭡니까? 스승과 제자. 그냥 지식 전달만 하고 한다면 여러분, 과연 그게 스승과 제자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스승과 제자는 함께 있는 거예요. 함께 하는 거. 예수님이 죽기 직전에 이런 말씀을 하셔요. 포도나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제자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너희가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그 가지는 열매를 많이 맺게 된다 라고 하면서 붙어 있으라 하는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하나가 된다면, 그러면 너희 인생 가운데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여러분, 제자가 된다고 하는 것은 스승의 그 정신, 그 삶, 그 모든 태도, 그것들을 다 배우는 것입니다. 요즘에 여러분 영화 가운데 아주 뜨고 있는 영화가 있지요? 승부. 저 승부를 보면서 아, 그래, 저게 정말 진정한 스승과 제자의 관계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제자로 받아들인, 그러니까 한 가족처럼 되어서 그 집안에 들어가서 그분의 정신과 삶과 태도와 모든 것을 다 보고 배우면서, 그러면서 바둑을 배우는 거죠.
그 바둑의 한 수 한 수가 삶이에요, 삶. 그냥 나오는 게 아닌 거죠. 처절한 고민 가운데 한 수 한 수를 놓기 때문에 여러분 복기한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이 바둑을 다 두고 나서 복기하는데 복기할 때 그 어디에 어, 어떤 수를 놨는지 다 기억을 한다는 거잖아요. 왜? 한 수 한 수를 그냥 놓지 않기 때문에, 삶의 처절한 고민 가운데서 한 수 한 수를 놓기 때문에 그게 다 기억이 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내가 걸어온 삶이 왜 그렇게 살았는지 충분하게 고민하고 이유를 댈 만한 그런 근거를 가지고 여러분의 걸음을 걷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자, 그게 우리가 배워야 될 부분이라 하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여기 두, 개, 두 번째 보면 여러분 전도, 여러분 십사 절에 전도도 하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 전도가 뭐냐면 전할 전자에다가 길도자예요. 여러분 인생의 길, 예수님이 걸어가신 글, 길, 그 삶과 죽음과 부활과 그리고 승천과 다시 오심에 대한 그 약속, 그 모든 전체에 대한 그분이 걸어가신 길, 그걸 가르쳐주는 것이다. 그게 전도예요. 예수님의 삶을 보고 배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죠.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삼 년 동안 동거동락하면서 그분이 뭐라고 하셨는지, 그분이 어떻게 걸으셨는지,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다 보고 그리고 나서 가르치는 것이 그게 전도예요. 그걸 보고 배운 사람들이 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세 번째로 권능을, 권능도 가지게 하십니다 이랬죠. 제가 한번 그런 말씀 드렸어요. 어, 가위 눌린 친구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가위 눌림에서 해방되는 경험들을 많이 한다고. 여러분 이것은 권능입니다. 권능. 귀신을 쫓는 권능이에요. 어, 에쿠시안, 어, 조금 더 표현이 다른데 에, 뭐 권위라고 할 수 있는 의미이기도 해요. 그건 뭐냐면 예수님의 권위를 부여받아서, 예수님의 권위를 부여받아서 할 수 있는 능력이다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인간은요 귀신을 이길 수 있는 능력도 없고요, 귀신에게 맨날 지는 게 인간입니다. 그리고 어떤 부정적인 생각이나 사고가 들어오면 거기에 지배당하는 게 인간이에요. 참 인간이 약해요. 그런데 예수님의 권위를 부여받은 존재로서 그 생명, 그 능력을 가지면 그는 예수님의 권능을 갖게 되는, 그 권능으로 자기 삶에 사탄의 세력이나 어떤 부정적인 생각이나 사고로부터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예수님이 제자를 뽑은 까닭이에요. 인간이 약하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서도 이러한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또 예수님의 도, 예수님의 인생의 길을 배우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가복음을 통해서 오는 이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배우는 것이죠. 그리고 이 권능을 갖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풍요롭고 또 행복하고 건강하고 그리고 힘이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예수님을 배우면서 그리고 예수님의 진리를 배우고 예수님의 도를 전하면서 예수님의 권세를 남을 위해서 사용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